90만원으로 900만원벌기 프로젝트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. 오늘 박람회 나갈 개체 선별을 하다 보니까 괜찮은 애들이 몇 마리 있더라고요. 첫 번째, 베이비 이쁘지요? 개체 번호는 암컷이 HL-14 인페르노죠. 인페르노에서 이런 만다린이 나옵니다. 자, 좀 이따가 부모 개체를 확인을 해보자고요. HL-14. 두 번째, 저 박람회 들고 나갈까? 여기 어디서 봤는데 찾았다. 이번 거는 박람회 들고 나갑니다. 20만원 박람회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. HL-12 역시 암컷은 인페르노, 수컷은 만다린에서 나온 홍익 리자드 특유의 만다린 조합법. 스며드는 형질 잘 들어가 있고, 확대해 봅시다. 기가 막히죠? 스며드는 형질은 배신하지 않습니다. 자, 그러면은 12번, 14번 부모 정보를 확인하러 갑니다. 수컷은 이제 시즌을 한번 보냈고, 요렇게 성장했습니다. 멋있죠? 아, 확대가 돼 있구나. 요렇게 성장했습니다. 이 정도면 브리더 인정, 예, 인정하죠. 12번 인페르노. 알을 많이 낳네요. 12번 인페르노. 몇 차 산란한 거야? 1, 2, 3, 4, 5, 6, 7, 8. 다 산란은 잘 했어요. 예. 인페르노. 이런 하이포가 없어도, 아, 하이포가 없는 게 아니라 하이포가 있는 인페르노는 만다린으로 전환이 됩니다. 자, 요런 거 홍익에서 20에서 30이면은 열심히 발품 파시면, 혹은 박람회장 열심히 들락날락 거리시면 충분히 입양하실 수 있습니다. 14번 인페르노. 어? 얘는 별론데? 아, 색이 많이 빠졌구나. 얘는 시즌 이후에 퀄리티가 많이 안 좋아졌죠.
여기서도 저렇게 좋은 만다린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. 요거는 옛날 영상을 봐야지 알겠다. 지금 <laughs> 저도 오랜만에 보는 거라 당황했어요. 네. 어쨌든 요렇게 해서 90만원으로 900은 모르겠지만 재테크가 가능한 걸로. 그거 말고도 좋은 새끼 좀 나와 있더라고요. 지금 이거 나가캐치 좀 보면서 보니까. 공부하십시오. 공부를 해야 돈을 벌 수 있습니다.